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팔 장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천이백팔십일 쪽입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팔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구약 천이백팔십일 쪽에 있습니다. 아모스 팔 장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갈며 안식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꼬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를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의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이 강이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붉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결국은 곤고한 날에 갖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아멘. 새벽 예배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느 큰 저택에 불이 났습니다. 그 집 여주인은 겁에 질려 뛰쳐나오다가 다시 불 속으로 용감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귀중품이 담겨있는 보물상자를 안고 나오면서 휴, 참 다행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 사람들이 저기 보세요. 창가에 아이들이 있어요 라고 외치는 것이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은 그녀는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고 내 아이들, 내 아이들이라고 외쳤지만 이미 불은 아이들의 생명을 삼켜버렸습니다. 그 여인은 물질에만 눈이 어두워 자녀들의 귀중한 생명을 건지지 못했습니다.
우선순위가 잘못된 것이죠. 신경을 써야 할 일도 많고 서둘러서 해야 할 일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모르고 산다면 영적인 낭비입니다. 양을 치던 아모스가 자기 일을 버려둔 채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섰습니다. 보여주신 환상에 심판의 때가 임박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자녀들은 쓸데없는 일에 여유를 부리며 헛된 일에 배를 채우고 있을 뿐입니다. 한치 앞도 모르는 우리들은 행하기 전에 미래의 남은 시간들을 먼저 계산해야 합니다. 아모스서 팔 장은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보여주신 다섯 가지의 환상 중 네 번째 환상입니다. 아모스는 탐스러운 여름과일이 담겨있는 광주리를 보았는데요. 여름과일은 다 익은 과일을 뜻합니다. 이것을 보여주신 후 하나님께서는 내 눈에 무엇이 보이느냐라는 질문을 하십니다. 아모스는 보이는 대로 다 익은 과일이 담긴 광주리가 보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대답에 내 백성 이스라엘도 그 모양이니 이제 될 대로 다 되었다. 더 용서해 줄 수는 없다. 이제는 끝이다. 라는 이해하기 힘든 말씀을 하십니다. 앞뒤가 맞지 않은 말씀인 것처럼 보이나 하나님의 의도가 담긴 말씀입니다. 여름과일은 히브리어로 퀘이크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단어는 다 익은 과일이라는 뜻과 동시에 종말, 끝이라는 뜻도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다 익은 여름과일을 보이셨습니다. 무엇이 보이느냐라고 질문했을 때 아모스는 내 하나님 퀘이크가 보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아모스는 다 익은 여름과일이라는 뜻으로 퀘이크를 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심판과 끝, 종말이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시고 그래, 내가 말한 대로 이스라엘, 이제 이스라엘의 끝이 온다라고 대답하신 것입니다. 다 익은 여름과일이 종말을 뜻한다라는 것은 큰 의미를 지닙니다. 다 익은 여름과일은 먹음직스럽기도 하고 보암직스럽기도 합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부유해지고, 어, 풍성함을 느낍니다. 광주리 안에 과일이 가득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분명 축복을 내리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다 익은 과일을 광주리에 오래 방치하면 그 신선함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방치해 둔다면 점점 말라 비틀어지거나 썩-, 썩어져 버리니 먹기 좋을 때 나누고 베풀어야 합니다. 광주리에 가득 찬 과일은 혼자 먹기에 넘치는 양입니다. 혼자 먹지 못할 것은 다른 사람과 나누어 먹으면 됩니다. 나누고 베풀면 썩어져 없어지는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도 나누며 베풀지 못하는 삶을 사는 것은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욕심 때문인데요. 우리는 이 욕심을 조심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욕심을 가지고 있으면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죄가, 그 욕심이 더욱 커져 죄와 사망으로 이어지니 조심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축복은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로 참 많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혼자서만 갖고 있지 말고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멘.
물질도 지혜도 은사도 젊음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축복이라고 여긴다면 어, 나 값없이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신령한 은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여야 합니다. 만약 그것을 나누지 못하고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 사용한다면 결국 그것이 멸망의 길로 가게 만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욕심이 커지면 타인을 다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나의 유익만 쫓다가 남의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하거나 상처를 주지 않도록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음.
하나님께서 지적하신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중 부유한 자들의 죄가 무엇이었습니까? 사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께 받은 부요함을 나누지 못했을 뿐 아니라 힘들고 가난한 사람들을 더욱 어려운 상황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 모든 행동을 지켜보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동을 강력하게 비판하면서 그들에게 분노하셨습니다.
오 절 말씀에는 장사하는 사람들이 안식일에는 장사를 하지 못하니 빨리 안식일이 지나 장사를 하여 이윤을 남기려고 하는 생각밖에 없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이윤을 남기기 위해 증량을 속였습니다. 양심이 불량했던 겁니다. 이것은 비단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문제가 아닌 오늘날 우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부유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의 것을 탐하고 더 많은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양심 불량한 짓을 저지르고 있습니까? 욕심이 지나치면 거짓과 부정직함이라는 폐해가 따라옵니다. 오늘날 우리가 가진 문제는 풍성한 복을 받고도 그것을 나누지 않고 썩히는 데 있다는 겁니다. 또 욕심이 지나치면 인간 존중의 사상이 사라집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지 않고 돈으로 보는 겁니다. 육 절 말씀에 고리대금을 하면서 돈을 갚지 못하는 사람들을 노예로 팔았다라고 말하는데 그 값이 겨우 신발 한 켤레의 값에 사람을 사고 팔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고리대금업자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돈을 갚지 못하는 사람들을 인격적으로 대하지 않고 목숨을 담보로 위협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는 종종 매스컴을 통해 듣습니다. 이런 모습을 지켜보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매 안식년마다 빚을 갚지 못하는 사람들의 빚을 탕감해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칠 년 동안 빚을 갚지는 못했지만 어려운 가운데서 꿋꿋하게 살았으니 이제는 없던 일로 하자라는 이런 마음을 갖기를 원하셨습니다. 욕심은 자신을 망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 생활을 잘 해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느 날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한 모든 일을 내가 절대로 잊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형식적으로 드려지는 예배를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 예배는 진정으로 그분을 섬기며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의 고통을 품어주는 삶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깨닫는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낮게 엎드려야 합니다.
나누고 베풀지 않으면서 자신의 광주리에 더 많은 과일을 채우려고 욕심을 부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있는 것마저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욕심의 결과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비극은 돈을 잃어버린 것도 아니고 나라를 잃어버린 것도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일이었습니다. 더 이상 그들에게 말씀의 은혜가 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초청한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마치 고향집을 방문하신 것처럼 편안하게 대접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을 위한 그녀의 마음은 참 잘 알겠습니다. 그러다 마, 그러나 마리, 마르다는 언니를 옆에 두고 동생 마리아가 예수님 옆에만 앉아 말씀을 듣는 것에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마르다가 예수님께 왜 혼자 일하는 언니를 도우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여쭐 때 예수님께서는 너는 일로 바쁘구나. 너 자신을 위해서는 무엇을 하느냐? 마리아는 자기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일은 대접하기보다는 오히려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영혼의 갈급함을 채우는 일입니다. 마지막 때의 병은 육체의 질병보다 영혼의 병이 더 큽니다. 마르다는 자기가 하는 일을 잘하는, 잘하면 되는 줄 알았지만 어, 이것은 착각입니다. 우리가 진짜 나를 위해 꼭 해야 하는 일은 우리 구주 예수님 앞에 내 영혼이 사는 일입니다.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빼앗기지 않고 붙드는 자가 축복받는 자입니다.
아멘.
코로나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 있지만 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 속에서 잘 이겨내시고 언제나 변함없는 주님과의 뜨거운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모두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진정으로 그분을 섬기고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의 고통을 품어주는 삶입니다. 주님, 그 마음을 알고도 나의 광주리에 더 많은 과일을 채우려 애쓰며 나누고 베풀지 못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받은 것의 은혜를 감사함으로 누리게 하시고 그것을 이웃의 사람들과 값없이 나누며 베푸는 삶 살게 하옵소서.
아멘.
특별히 사랑하는 가족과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영의 부모인 우리가 가정의 파수꾼으로 세워주셔서 사랑하는 가족의 구원을 위해 평안을 위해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옵소서. 점점 젊은 세대가 다음 세대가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모습을 바라볼 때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주님, 우리가 그들을 위해 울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울며 간절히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했던 것처럼 우리도 자녀를 위해 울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교회가 은총의 숲을 꿈꾸는 교회 되길 원하시니 그 뜻을 받들어 살기 원합니다. 사랑으로 서로의 허물을 덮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이해하고 기다리는 사랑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서로의 마음 안에 계신 주님을 발견하게 하사 서로 섬기고 사랑하는 일에 으뜸되게 하옵소서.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 영력, 지력, 체력을 더하여 주시고 모든 교역자와 성도들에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코로나로 어려움 당하는 교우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출입을 지켜 주옵소서. 특별히 몸이 아파 힘들어하는 환우들, 그들을 돌보는 가족들에게 지치지 않는 힘 공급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버티고 이기고 결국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낱낱이 아뢰며 기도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를 대신하여 탄식하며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중보하심, 성령의 역사하심을 기억하며 기도할 때 언제나 변함없는 주님과의 뜨거운 사랑의 교제가 이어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